네, 오늘 이야기는 나아만 장군과 엘리사 이야기입니다. 열왕기 하 오 장의 앞부분만 읽었지만 열왕기 하 전체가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어, 이 사건은 어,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갈라진 후에, 후에 분열 왕국 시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마도 비씨 팔백오십 년경이었을 것이라 추정이 됩니다. 이 당시 북, 북이스라엘은 여호람이라는 왕이, 그리고 시리아는 벤하닷 이 세가 통치하던 때입니다. 시리아는 우리가 개역개정 성경에는 아람이라고 나오는 나라입니다. 시리아와 북이스라엘은 오랜 숙적 관계로 약 백 년 가까이 반복적인 전쟁과 갈등을 하는 관계입니다. 서로 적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북이스라엘이 아합왕 때는 그래도 북이스라엘이 국력이 우세였습니다. 하지만 아합이 이 시리아의 전쟁에서 죽고 말거든요. 그러면서 아합 왕이 죽고 나서부터 시리아가 점점 어, 강성해지는 거죠. 오늘 이야기도 시리아가 북이스라엘보다 강대국이던 시절에 있었던 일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된 등장인물은 어, 세 명입니다. 네, 시리아의 군대 장관인 나아만, 그리고 선지자인 엘리사, 그리고 어, 엘리사 사원의 게하시까지인데, 게하시까지는 이제 너무 오래 걸려서 두 명입니다. <laughs> 뒷부분은 잘랐기 때문에. 열왕기하 오 장은 이제 세 개의 에피소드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에피소드는 나아만 장군이 나병에 걸렸다가 엘리사에 의해 치료를 받은 내용이죠. 우리가 읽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에피소드는 이 나아만이 회심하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에피소드는 이제 돌아가는 나아만을 몰래 찾아간 엘리사의 사원 게하시가 사기 행각을 벌이는 내용인데, 예, 시간 관계상 이 세 번째 에피소드는 이제 다음 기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나아만이라는 인물은 시리아라는 나라의 군대 장관입니다. 시리아에서 왕 다음에 이인자로 군림했고요. 나라를 구원한 큰 공을 세운 인물로 존경을 받고 있었습니다. 네, 본문에는 근데 이게 시리아에서나 큰 존경을 받는 인물이지 북이스라엘에서는 적국의 장수이기 때문에 원수, 크게 보면 원수라고 할 수 있는 인물입니다.
본문에 그가 나병에 걸렸더라 라고 해서 갑자기 나병에 걸린 것처럼 나와 있지만 원어로 보면 갑자기 걸린 게 아니라 이미 나병에 걸린 상태에 있어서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나병은 우리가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피부병을 뜻하거든요. 이스라엘 율법에 의하면 나병은 격리해서 생활해야 하는 질병이지만 이스라엘에서만 그렇지 시리아에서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나병 환자이면서도 이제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던 거죠. 근데 이때 나아만 집에 있던 한 여종이 시리아에 있던 아, 사마리아에 있는 예언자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왕의 편지를 받아서 이스라엘 왕을 찾아가는 거죠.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때는 시리아가 이스라엘보다 훨씬 더 강한 상대였기 때문에 힘의 불균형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거죠. 이스라엘이 시리아와 전쟁을 불사할 수 있을 정도의 힘이 있다면 나아만 장군을 가만히 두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자신의 군대 장관을 쉽게 적국으로 들여보낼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이스라엘이 시리아를 넘볼 수 없는 상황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우리나라도 미국 여행 비자로 들어가서 일하고 미국인도 우리나라 여행 비자로 들어와서 일하는 영어 강사도 많이 있지만 미국은 우리나라 국민을 마음대로 <laughs> 체포, 마구잡이로 체포할 수 있지만 우리는 그렇게 못하는 거죠. 힘의 불균형 상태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왕은 나아만 장군과 벤하닷의 편지를 보고 오히려 두려워합니다. 이건 분명히 나병을 치료하지 못하면 그 핑계로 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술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을 들은 엘리사는 나아만을 우리에게로, 나에게로 보내십시오 라고 왕에게 연락을 하는 거죠. 이런 모습들, 이런 모습들은 어떻게 보면 강대국과 약소국의 어떤 차이로 보여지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 이 세상적 권위와 영적인 권위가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시리아는 강대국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이스라엘 땅에서 발현이 되는 거죠. 나아만은 부와 권력을 가진 자이지만 연약한 엘리사한테 의지할 수밖에 없는 처지가 됩니다. 우리는 세상의 기준으로 영적 권위를 판단하는 우를 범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건물의 크기로 교회의 권위를 판단하고 어, 성도의 숫자로 담임 목사의 권위를 판단합니다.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에게 교회의 직분을 맡기기도 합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영적 권위가 있다고 느끼게 하는 일부러 외적인 부분에 신경을 쓰는 경우도 많이 있는 거죠. 강단을 높이 만들어 가지고 예배자들이 설교자를 우러러보게 한다거나 설교할 때 목사가 목사 가운을 입는 것이 아니라 박사 가운을 입고 설교하는 목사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습은 나아만에게도 그대로 나타나는 거죠. 일단 엘리사에게 갑니다. 그런데 엘리사는 나가보지도 않고 사안을 통해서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전합니다. 나아만은 큰 군대를 딱 데리고 권세 있게 도착했는데 엘리사는 나가보지도 않는 거죠. 그러자 나아만은 완전히 열을 받습니다. 일단 엘리사의 태도부터 나아만은 신뢰가 안 갑니다. 뭔가 환자가 왔으면 상처 부위를 보고 안수하면서 기도를 하는 게 아니라 얼굴도 보지 않고 상태도 확인 안 하고 바로 원격 처방을 내려버리니까 이게 일단 태도부터가 마음에 안 드는 거죠. 그 처방이라는 것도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하니까 이게 나아만은 분노합니다. 하지만 그 내면에는, 나아만 내면에는 대접받고자 하는 마음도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나는 강대국 시리아의 군대 장관인데, 왕 다음에 이인자인데, 넌 약소국에 힘도 없는 예언자 주제에 나와서 영접해야지. 이러한 어떤 자기 우월의식이 발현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엘리사가 일러준 그 치료 방식도 상당히 비합리적인 방식입니다. 요단강은 아주 작고 볼품없고 그리고 강물도 탁한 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니, 시리아에는 훨씬 크고 깨끗한 강들이 많은데 왜 저런 더러운 강에서, 작은 강에서 몸을 씻으라고 하느냐. 몸만 씻으면 된다면 집에서 가까운 훨씬 좋은 강들이 많은데 이게 훨씬 더 비합리적인, 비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 볼 점은 내 판단과 하나님의 방식이 충돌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방식이 우리의 내가 생각한 합리적인 판단과 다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크고 깨끗한 강물이 있는데 굳이 볼품없고 더러운 물로 씻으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편하게 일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굳이 불편하고 일이 많은 곳으로 우리를 가게 하고자 하는 마음을 불러일으킬 때도 있습니다. 안정적인 곳이 있는데 굳이 불안을 버티면서 버, 불안을 견디면서 버텨야 하는 곳으로 보내시기도 하고, 가까운 길이 있는데 굳이 먼 길로 돌아가게 하실 때도 있습니다. 내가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굳이 손해보는 곳으로 우리를 보내시려고 마음에 이상하게 꼭 가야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나아만이 불평하는 이유가 뭡니까? 이 갈등 가운데에서 내 판단을 더 신뢰하는 이유가 뭡니까? 치유의 근원을 잘못 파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치유의 근원은 강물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강물에 씻었기 때문에 치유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깨끗한 물에 씻느냐, 더 큰 강물로 들어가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치유하시느냐 안 하시느냐가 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나아만은 모르고 있는 거죠. 우리가 내 방식과 하나님의 뜻이 충돌할 때 갈등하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어려움을 그 사람이 해결해 줄 것이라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내 문제를 그 일이 해결해 줄 것이다. 그 장소, 그곳에 가야 해결될 것이다 라고 우리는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해결하시는 분은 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 하나님이 사람을 통해서 해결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그곳에 가야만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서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겁니다. 치유의 근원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나아만이 또한 요나단의 치료를 마지막으로 불신한 이유가 뭐냐면 이게 너무 쉽기 때문입니다. 돌아가는 길에 부하들이 나아만에게 뭐라고 설득합니까? 이보다 더한 일이면 했을 거 아닙니까? 솔직히 에스라가 나와가지고 온몸에 진흙을 바른다. 그러면 했을 겁니다. 안차를 막 몸을 막 때리면서 막 기도를 하고 막 주문을 외운 거나 했으면 나아만은 했을 겁니다. 돈을 엄청 쓰면서 굿을 해야 이 병이 고쳐진다고 하면 나아만은 분명히 했을 겁니다. 오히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더 간절한 마음으로 따랐을 겁니다. 그런데 나와 보지도 않고 요단강 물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고 하니까 이게 안 믿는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을 얻는다라는 복음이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구원관을 설명할 때 자주 사용하는 문구 중에 하나가 구원은 너무 쉽기 때문에 받아들이기 어렵다. 복음의 단순함은 인간의 교만이 받아들이기에 너무 심오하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끊임없이 은혜를 율법으로 바꾸려고 시도합니다. 너무 쉬우니까 좀 더 어렵게 만들고 싶어 하는 거죠. 행위로 인정받으려고 하고 내 공로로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신천지에 청년들이 쉽게 빠지는 이유는 이유 중에 하나는 솔직히 말하면 빡세게 굴리기 때문입니다. 신천지에 모임하는 영상들을 짤로 한번 보시면 거의 군대식으로 움직입니다. 실제로 해병대 교관 모자 쓰고 가혹행위에 가까운 군대식 훈련을 거친다고 합니다. 정기적으로 시험도 치르고요. 천국 시험이라고 하는데 시험도 치르고 포교 할당량을 채워서 영적인 스펙 쌓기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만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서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더 믿음이 가는 거죠. 우리는 본능적으로 세상엔 공짜가 없다고 알고 있기 때문에 구원이 공짜로 주어진다는 것을 쉽게 믿지 못하는 겁니다. 나아만의 모습도 그랬던 거죠. 하지만 결국 제자들의 설득에 못 이겨 요단 강물에 몸을 씻고 나병이 치료받게 됩니다. 어, 보통 이 나아만 장군의 유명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죠. 우리가 읽은 본문도 여기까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십오 절에 보면 이게 약간 웃긴데 엘리사를 대하는 태도가 나아만이 너무 백팔십 도 바뀐 거를 보게 됩니다. 십오 절, 우리가 십사 절까지 읽었는데 십오 절에 보면 이제야 나는 온 세계에서 이스라엘 밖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부디 예언자의 종인 제가 드리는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 갑자기 자기가 엘리사의 종이라고 하면서 이 선물을 받아주십시오라고 하면서 백팔십 도 태도가 바뀝니다. 이러한 나아만의 태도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사람을 대하는 잘못된 두 가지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세상의 눈으로 판단하면서 업신여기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왜 나와서 나를 영접하지 않느냐? 내 뒤에 군사들 이렇게 딱 끌고 오고 내가 권위를 보여주면서 왔는데 왜 나를 영접하지 않느냐?
이런 태도가 첫 번째가 있다면 두 번째는 또 하나님의 사람을 하나님 대하듯이 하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제 자기가 막 종이라고 하면서 막 선물을 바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이 두 가지 모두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주목하기 때문에 하는 잘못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이 선물을 거부함으로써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하는 거죠. 그리고 실제로 또 별로 한 것도 없잖아요. 말 한마디밖에 한 거 없으니까. 뭐 나와서 안수기도 해준 것도 아니고. 그러자 여기서 나아만의 놀라운 고백이 일어나는데요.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는 절대 제사를 드리지 않겠다라고 나아만이 고백합니다. 그러면서 한마디 덧붙이는데, 다만 시리아의 신인 림몬 성전은 어쩔 수 없이 내가 몸을 굽히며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용서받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 나아만의 마음속에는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의 시, 하나님이라는 신앙이 시작되었지만 문제는 그의 정치적인 현실, 그의 직업상 그 현실 속에서 완전한 신앙인으로는 살 수 없다라는 고백이 동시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는 나아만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처한 실존적인 현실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나아만은 또 시리아의 군대 장관으로 살아갈 것이고 이스라엘과의 전쟁이 일어난다면 앞장설 수밖에 없습니다. 나아만 개인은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졌다 하더라도 여전히 그는 악한 사회 구조 속에 살아가야 합니다. 개인의 회심이 즉시 사회 구조를 바꿀 수 없는 그 모순된 현실 가운데 살아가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일에는 하나님과 물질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라고 고백하고 하지만 우리가 돈 없이 살 수 있습니까? <laughs> 불가능하죠. 로마나 바벨론과 같은 부당한 권력 앞에 굴복해서는 안 된다고 다짐하지만 당장 직장 생활에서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내 개인이 다짐하고 결단하고 하지만 우리가 삶 속에서 맞닥뜨리는 거대한 구조적인 모순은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고 사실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다가 목회의 길로 접어선 사람들 중에는 이러한 거대한 사회적 구조의 모순 속에 절망감을 느끼고 신학의 길로 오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자가 돼서 교단과 교회 소속이 되면 이제 이 바닥은 더 센 놈을 만나는 거죠. 이 바닥이 더한 겁니다. 오히려 게다가 그 모순을 신앙으로 포장하기까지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지만 여전히 세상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개인의 신앙과 세상의 구조악, 죄된 현실 사이의 긴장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처하게 된 나아만에게 에스라는 뭐라고 말하느냐? 에, 엘리사는 뭐라고 말하느냐? <laughs> 그럴 거면 직장 때려치고 딴 데 알아봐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좋소, 안심하고 돌아가시오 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은 나아만이 맞닥뜨리는 정치적인 한계, 문화적인 한계, 직장의 현실 속에서도 진심으로 그분을 찾고 의지하는 자들을 이해하고 받아주시는 거죠. 중요한 것은 이러한 사회적 악과 모순 속에 살아가면서도 끊임없이 내 자신을 지켜나가는 것. 이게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아, 할 말이 있는데 게하시의 사기 행각은 다음에 살펴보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것은 알게 된 것 중에 첫 번째는 이게 사실 초반에 별로 강조하진 않았는데 하나님의 은혜는 국경을 넘어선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약에서 요나를 배울 때 많이 들으셨겠지만 사실 구약 전역에서도 하나님은 민족적 한계를 넘어서서 일하시는 분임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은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도 인용하거든요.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과부가 많았지만 엘리야를 시돈에 있는 사렙다 과부에게 보내셨다. 엘리사 시절에는 이스라엘의 나병 환자가 정말 많았지만 이방 사람, 아람 사람 나아만을 고치셨다라고 예수님도 인용을 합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경계 밖에서 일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역시 경계를 그으려고 해서는 안 되는 거죠. 교회와 교회 밖을 경계를 긋고 신앙인과 비신앙의 경계를 긋는 것을 멈출 때 우리는 하나님의 경계 밖에서 일하시는 그 일하심과 막힘없이 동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나의 합리적인 판단보다 하나님의 뜻을 우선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내 생각에 너무 비효율적인 것 같더라도 때로는 내가 생각하기에 너무 쉬운 것 같아가지고 믿기 어려울지라도 우리는 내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불완전한 신앙도 받아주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지만 또 내일부터는 불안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그곳에서 내 믿음과 현실의 충돌을 경험하며 삽니다. 하지만 엘리사가 시리아의 군대 장관으로 살아가는 나아만의 그 신앙을 인정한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상황과 현실의 한계를 아시고 인정하시고 받아주십니다. 오늘은 이렇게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우리 내일을 바라보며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